기습적인 캐릭으로 좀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 아, 자크 하고 싶은데? 안돼, 요새 유티를 해야 돼. 탱하면은 영원히 뒤져. 아, 자크 얼굴 올려, 올려둘까?
미드 탈론.
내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 궁도 좋아가지고 이론상 괜찮은데 라인전을 봐야 돼. 아, 돼지가 너무 힘들긴 해. 음. 애들이 말을 안 하는데? 뭐라 하면은 바꾸자. 이니시도 지금 좋아. 어? 최근에 조금 지긴 했네. 음. 근데 애들이 말 안 해요. 상대편 다치 했나봐. 자, 님 자크 별로 같아요 라고 말하면은 바꿀게. 님 그건 좀 하면은. 예전부터 내가 자포터 썼단 말이야. 근데 궁이 좀 더 좋아. 힘능성 있어? 이 픽 던지는 거지? 아니야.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가붕이 왜 그래? 아, 던지는 거 아니야. 아이씨. 아니, 말 없어서 그냥 했는데. 아, 왜 그렇게 싫어해? 아니, 말을 하지. 야, 그거 하지 마. 그게 그렇게 어렵나? 이거 보고 그냥 하는데? 아이씨. 아, 내가 다찌해야 돼? 아이씨. 다음에는 이런 거 할 때 물어볼게요. 님들 저 이거 던지는 거 아닌데 픽할게요 라고 물어볼게요. 그래서 애들이 어 그거 하지마 그러면 안 할게. 그게 나은 거 같아. 어, 미리 물어보자. 근데 이걸 물어봐야 돼? 아이씨, 이걸 물어봐야 돼? 럭스 처음 할 때도 다 이랬어. 근데 빌면서 했어. 님들 저 믿어주세요 하면 흥, 와드쟁이가 어디 럭스를 하려고, 이 건방진 놈. 아, 진짜 그랬어. 아, 자크 궁이 좋아요 지금. 궁이 이로 들어가서 큐씨씨기 있고 궁극기까지 airborne이 세 개인데 이론상은 airborne 세 개예요 지금. 포에? 그 저 자크 할라 하는데 트롤 아니걸랑요? 나 미리 말해. 이거 말하니까 트롤 가. <laughs> 야, 말하니까 나가잖아. 그냥 자크 하지 말자. 아씨. 아니, 말투가 트롤이라고요? 아, 말투가 왜 트롤이야?
이번에 자크 서포트 다찌 안 나면 만원.
다치 안 나게 하려면 무슨 말 해야 될까? 트롤 아닙니다. 한마디 하고 박을까? 어씨, 야, 안 골랐어. 이거 무효예요. 야, 이거 무효야. 안 골랐어, 나. 말도 안 쳤어. 아무것도 안 했어. 오픽 좋아. 빌드업.
딱 봐도 잘 싸우게 생기지 않았어?
<laughs> 네. 네.
<laughs> 좀 많이 놀랐나봐. 덱! 빌드업 씹어줬다 이번에. 이번에 빌드업 오졌어.
어린 친구 잘 케어해주라고.
오케이. 환성 주먹. 아이고 아깝다. 좋았는데. 야, 저별 뭐야?
에이, 그만하시지.
바드 있다. 고무고무 슬로우. 잡으십시오. 이제야 도망가 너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잡아서 급해가지고 스킬 돌릴까봐. 아, 이건 진짜 살아갈까봐 잡은 거야. 레드 없어. 인정? 그냥 심해의 킬달러로 보이긴 했어. 진짜. 아, 역겨웠다. 어, 안돼. 아, 안돼. 사람 살려.
설마 또?
테일즈, 야! 테일! 나이스 이즈. 고마워. 잭스한테 쓰라 했는데 다이브는 안 당해. 으여!
적을
스턴 제발! 젤리 먹고! 아, 진짜 아깝네. 아, 이거 딜 뭐 못했네. 조졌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얼마 했는데. 바드랑 그게 올 것이요. 바드. 빨리! 아, 이거 왜 안 와 이거! 아이고, 야, 이제 뭐해! 그렇지, 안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런 거지 같은.
음, 좀
뭐 하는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드 터짐. 조졌는데. 뚜루뚜루 빠라빠! 아이고, 젠장할.
적이 더블 킬.
했잖아.
고무고무! 아마테라스 제발. 예! 저게 안 죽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저게 안 죽어. 씨. 가면 나 죽는다. 호이. 아, 멈춰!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이니시 오졌구요. 아, 미니언을! <laughs> 아, 이거 아깝다. 신드라 알고 있네. 어, 근데 저 비전이라 어쩔 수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얼었다. 노상관. 미드 어떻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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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처형되었습니다.
<laughs> 뭐지? 묘수인가? 뒤졌는데? 와드가 이거 뭐냐 이거 버그인가요? 와드가 왜 이래? 왜 안 보여? 뭐야 저거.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좋은 템포고 이거죠? 그렇죠 바드랜드.
미쳐 날
거무거무 가라! 가라 말파야. 위압감 심어주고. 다시 나와 빼자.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Oh my god.
승리시 만원.
끼우! 뚜루뚜루 빠라빠 다 꺼져!
승리시 덥석고 탈모.
끼우! 끼우! 어딜 도망가! 바운스 제크. 젤리 먹고 피 채워. 거무거무! 총 많다!
마무리.
내 이름은 자크. 제울리다. 쩝. 쩝! 피가 적을수록 내 라이프는 더 회복하지. 쩝. 쩝. 미니템. 내가 뭐 하다니! 바운스로 흔들었잖아. 어. 끼우! 끼우! 바운스! 어그로 분산. 음, 자, 가자! 한타 열어!
그런데.
나 죽어! 그렇지! 나랑 피지 교환! 오졌다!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타 붕괴. 아, 이건 맞잖아, 이건 진짜! 아, 이거 붕괴 잘했어! 아, 이거 젤리시에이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즈가 정말 좋았다 치면은 듀오 한번 물어볼게요. 듀오 할래에서, 자, 과연 듀오 할래? <laughs> 헉! 야, 나 잘하나봐. 야, 고고래. 그냥 고민 없었어. 일 초에 delay도 없어. 어, 진짜 잘하나보다. 이게 현실이에요. 잘한다고. 봐봐. 원딜을 진짜 웬만하면은 응 꺼져. 농담이야. 그럴 텐데. 오. 인식한다. 예! 예! 뚜루뚜루 빠라빠. 지려버렸고.
정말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나쁘지 않았다. 신드라도 이제 일 인분 하고 있어. 라인전 때 좀 이제 투암살이야 세거든. 라인전 끝나면은 뭐 우리 턴이지. 잭스텔 올 때까지 다 온다 일로. 호잇! 오! 뚜루뚜루! 빠라빠! 빠라빠! 아, 빠라빠!
도저히
자, 내가 궁 다한테 다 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안 돼! 잭스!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톡! 괜찮아. 그가 왔다. 그가 왔어. 야, 들어가야 돼, 안에. 예! 말파에 오지마! 안 돼! 뚜루뚜루 빠라빠. 좋아. 최대한 붙들었다. 융합. 아, 피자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끼우! 솔라리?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난 젤리다. 자, 이즈가 딜 일 등이면 오만원. 아, 까비. 뭐야, 신드라가 더 세네? 어. 이즈야 듀오는 농담이었어? 자크는 좀, 음, 좀 상황이 좀 더 필요해. 한 번 말리면 좀 힘들다. 차라리 그라가스가 좀 좋아 보이긴 해. 어, 자크는 좀 시너지 잘 맞아야 돼. 그 짜오가 봇갱을 한 번도 안 온 것도 좀 컸어요. 음.
지려버렸고.